후보님, 청와대에서 사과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사과 의향은 없으신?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늘 법과 원칙에 따른 성역 없는 그 사정을 늘 강조해 오셨습니다. 저 역시도 권력형 비리와 부패에 대해서는 늘 법과 원칙 그리고 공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처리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려왔고, 그거는 제가 검찰에 재직할 때나 정치를 시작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전혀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과 저와 같은 똑같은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윤석열의 사전에 정치 보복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제가 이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대통령에 제가 당선이 되면 어떠한 사정과 그 수사에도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는 뜻에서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겠다는 말씀을 벌써 지난 여름부터 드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회 현안 관련해서 하나만 질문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CJ 민주노총 쪽에서 CJ 본사를 좀 점거했다는 기사가 있어가지고 좀 노동정책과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후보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늘 변함없는 원칙이 노동자의 그 노동권은 확실하게 보장이 돼야 하지만, 그러나 정부가 개입하거나 노사 간의 그 자율적인 해결이 중요하고 정부가 어느 한편을 들어줘서는 곤란한 일이 생긴다 하는 점을 늘 말씀을 드렸고, 법을 위반한 사용자든 노조든 법을 위반한 부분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다루어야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후보님, 청와대에서 사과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사과 의향은 없으신?
제가 아까 말씀을 다 드렸지 않습니까?
그걸로 바로 가시나요?
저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의 생각과 제 생각이 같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